오늘은 강남 실탄 사격장을 다녀왔고요. 저희 중요한 손님이 실탄 사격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해서 갔습니다. 여기는 문정동에 위치한 하비오파크라는 곳이고요. 저는 처음 가봤는데 호텔, 메가박스, 그 다음에 워터파크 이런 것들이 한 곳에 있었습니다. 처음 가봤는데 무척 신기했어요. 이 가는 길에 공룡 같은 것도 있고 이랬는데, 방금 본 출구에서 내려와서 정면에 보면 메가박스고요. 우측으로 돌아서 워터파크 쪽으로 가다 보면은 실탄 사격장이 나옵니다. 이 공룡들 너무 리얼하게 잘 해놨더라고요. 아이들이 가면 좋아할 것 같은데 제가 같이 가는 손님은 여기보단 나이가 많아요. 드디어 실탄 사격장에 도착했습니다. 실탄 사격장에 예약을 하고 가시면 좋고요. 패키지나 이런 것들은 설명을 좀 자세히 드리려고 하는데 충분할지는 모르겠으니 꼭 홈페이지나 이런 데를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실탄 사격장은 세 가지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아는 실탄 사격, 그 다음에 공기총, 올림픽이나 이런 데 나오는 거, 세 번째는 그 에어소프트 건이 있고요. 여기에서 인기 있는 총들을 설명하도록 할게요. 가장 인기 있는 총은 글록이고요. 그 다음에는 데저트이글, 그 다음에 베레타, P226 순이라고 해요. 가장 먼저 이탈리아 베레타사의 베레타고요. 92F라는 모델입니다. 미군에서는 M9이라는 이름으로 정식 권총으로 사용했고요. 한 30년간 사용했습니다. 영웅본색, 그리고 무한탄창의 또 한 가지 진리죠. 다이하드에도 사용을 했고요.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시리에서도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은 글록인데요. 글록을 모르는 분들은 없는데 젊은 분들한테는 글록이 가장 인기가 있대요. 본 시리즈에 거의 많이 나왔고 어지간한 미국 영화 중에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 퓨리오사에도 나왔었고 존 윅에도 나왔습니다. 데저트 이글은 매그넘탄을 자동으로 쏘기 위해서 매그넘 리서치사에서 설계한 다음에 IM에서 제작한 총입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자동 급탄한 매그넘탄을 쏘기 위해서 만든 총인데 데드풀과 그 다음에 우리 스미스 요원도 사용을 했고요. 아이리스의 TOP도 사용했던 총이기도 합니다. 파괴력이 어마어마하죠. 제가 사용한 시그사의 P226입니다. 스위스의 시그사에서 제조한 총이고요. 이 총 같은 경우는 최근에 007의 다니엘 크레이그가 나오면서 사용하게 됐고요. 예전 엑스파일에서 멀더와 스컬리 요원이 쓰기도 한 총입니다.
매장을 둘러봤는데요. 약간의 대기 시간이 필요해요. 예약을 하고 갔어도 준비하는 기간이 필요하고, 이제 자기 차례가 되면 들어가서 방탄복과 고글을 쓰고 그 다음에 간단한 기초 교육을 받게 됩니다. 들어가기 전에 둘러봤는데 매장이 무척 깔끔하고요. 여자친구분이 여기에 관심 있으면 같이 오셔도 좋은 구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격을 하는 장면이 나올 거고요. 총 2번에서 20발을 쏘게 될 겁니다.
바닥을 향해 쏘시면 위험합니다. 네, 내려보실게요. 자, 한번 저희 드라이 파이어 1회 진행할게요. 지금 탄창이 없어서 수동 조작을 하는 거고요. 선생님께서 쏘실 때는 탄창이 들어있기 때문에 방아쇠만 당겨주시면 됩니다. 슬라이드 움직이실 필요 없어요. 네, 한번 잡아보실게요. 방아쇠 탁 쏘면 끝까지. 네, 좋습니다. 내려놓으실게요. 이렇게 사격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저희 20발 사격하실 건데요. 10발, 10발 끊어서 쏘겠습니다. 10발 사격하고 타격 교체 후 10발 사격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잡아보실까요? 네, 쏘시면 돼요. 네, 왼손 엄지 조금만 눌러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12시 방향 8점. 네, 좋습니다. 6시 방향 5점. 6시 방향 6점. 네, 좋습니다. 12시 방향 8점. 네, 좋습니다. 4시 방향 7점. 너무 좌측으로, 우측으로 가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네, 6시 방향 5점. 9시 방향 7점. 내려놓으실게요. 사격 끝났습니다. 10발 사격 끝. 네, 완료됐습니다. 6시 방향 5점. 4시 방향 7점. 4시 방향 5점. 5시 방향 7점. 5시 방향 9점. 네, 좋습니다. 5시 방향 4점. 6시 방향 7점. 4시 방향 9점. 네, 끝.
사격을 마치고 점수를 보는데 우하탄이라 그래서 계속 치우쳐서 날아가더라고요. 점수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힘이 있다고 잘하는 거 아니고 역시 요령이 있어야 되고 그래요. 그리고 시력이 안 좋으니까 정말 가늠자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마친 다음에는 기념사진도 찍어주시고요. 무척 좋았습니다. 그리고 혹시 영상을 찍으실 분들은 자기 카메라를 가져가서 찍어달라고 부탁을 하셔도 돼요.
동행한 친구는 만 15세인데 성적이 저보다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만 영상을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영웅보석이 조금 장면을 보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